요즘 초등학생 절반 이상이 안경을 쓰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우리 아이들의 눈 건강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 대한안과학회에 따르면 초등학교 1학년 근시율은 30%, 4학년은 52%, 중학교에 가면 65%, 고등학교는 무려 75%에 달합니다. 30년 전보다 4배 이상 늘어난 수치죠. 근시는 단순히 시력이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. 고도근시는 녹내장, 망막박리, 황반변성 같은 질환으로 이어져 성인기의 실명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, 태블릿 사용 증가, 높은 보육률 같은 사회적 요인이 근시 환자 증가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2050년에는 전 세계 인구 절반이 근시로 고통받을 거라는 전망도 있죠. 예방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. 주기적으로 눈을 쉬게 하고 매년 정기검진을 받는 것. 특히 6세 이상 소아청소년은 매년, 성인은 40세 이후 안저검사를 꼭 받아야 합니다.